안녕하세요, CNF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핵꿀팁 1편에 이은 핵꿀팁 2편 남는 젬칸 활용법입니다. 이 영상은 무리해서 젬 구성을 개조하시기보단 우선적으로 빌드 구성에 필요한 핵심 gem을 제외하고 남는 젬칸이 있을 경우에 추천해드리는 영상이니, 핵심 구성 gem을 건드리시려면 그 빌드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신 분에 한해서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번 편도 남는 젬칸 활용법을 초간단, 간단, 부자용까지 세 파트로 나눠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간단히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설명충은 극혐이지만 잠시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빌드의 gem 구성에는 크게 주 공격기, 버프, 생존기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주 공격기는 COC나 CWC 혹은 옵션으로 보조 gem 효과를 얻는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주 1 플러스 보조 5의 방식입니다. 그리고 오라 같은 경우는 공격 속성에 맞게 혹은 생존을 챙기는 경우도 있고, 마지막 생존기로는 불멸의 외침이나 바알 용암방패가 가장 흔하고 빌드에 따라서 위상을 챙기기도 합니다. 잡설이 길었는데 보통 젬칸이 남는 경우엔 공격 옵션에 남는 gem을 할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영상에서는 남는 젬칸을 초간단과 부자용을 제외하고는 공격 관련 버프 옵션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초간단 젬칸 활용법입니다. 이 방법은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방법인데요. 바로 3레벨 특수gem 농사입니다. 최대 3레벨인 gem에는 계몽, 강화, 향상 보조들이 있는데요. 순서대로 각각 파랑, 빨강, 초록색의 gem이고, 계몽은 오라와 연결하면 점유마나 감소, 강화는 연결된 gem의 레벨 증가, 초록은 연결된 gem의 퀄리티 증가입니다. 이중 계몽과 강화는 바알오브를 발랐을 때 기존 최대 레벨인 3레벨에서 4레벨이 되는 순간 6엑잘 이상의 고가의 gem이 됩니다. gem 채워놓고 3레벨 되면 바알오브 투척, 4레벨이 안되면 꽝이나 다름없지만 리스크 없는 깔끔 도박입니다. 준비는 간단한데요. 1레벨에 0 퀄리티 시 아무것도 없는 옵션 상태인데 퀄리티를 20까지 올려놓으면 이 gem의 경험치 획득이 늘어납니다. 1당 5% 증가니 20 퀄리티면 100% 증가죠. 사실 이 gem은 만렙이 3이지만 필요 경험치가 높기 때문에 세공사의 프리즘을 발라주고 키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바알 스킬이고 영혼이고 복잡한 건 싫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는 골렘 소환입니다. 소환수 빌드에 추가 소환 옵션이나 기타 다른 소환수 관련 옵션이 없더라도 사용 및 버프 적용이 가능합니다. 총 6종의 골렘이 있는데요. 이 골렘들은 소환된 동안 플레이어에게 각각의 고유한 버프를 줍니다. 모든 캐릭터들은 빌드와 무관하게 기본적으로 한 마리의 골렘을 소환할 수 있는데요. 마나 점유도 아닐 뿐더러 소환해 놓으면 그 골렘이 죽기 전까진 버프가 켜져 있으니 버프 셔틀로 아주 좋습니다. 화염 골렘은 피해 증가, 돌 골렘은 초당 생명력 재생 증가, 얼음 골렘은 치명타 확률과 정확도 증가, 카오스 골렘은 받는 물리피해 감소, 번개 골렘은 공격 및 시전 속도 증가, 부패 골렘은 골렘을 제외한 다른 소환수들의 물리피해 증가입니다. 간단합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얼음 골렘을 사용하고 버프가 적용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쉽고 간편한 버프니 좋죠? 다음은 젬 두 칸이 남을 때 쓸 수 있는 발동 시 짜증을 동반하지만 조금 편의성이 좋아지는 포탈 사용법입니다. 준비물은 흰색 gem인 포탈gem과 녹색 gem인 사망시 시전보조입니다. 이것도 역시 간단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죽으니까 포탈이 자동으로 열리죠. 이렇게 포탈을 사망시 시전보조와 연결하면 죽었을 때 그 자리에 포탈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재밌죠? 다음은 간단 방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전투 관련 옵션을 챙기는 방법입니다. 먼저 밀리부터 소개해드릴 건데요. 바알 선대 대전사. 이 gem은 모든 밀리가 쓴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이고 소환 시 근접 피해 32% 증폭이라는 어마어마한 버프가 적용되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모든 캐릭터의 기본 저주 제한이 1이라 두 가지 이상의 저주를 적에게 걸려면 추가 저주 적용 가능이라는 옵션을 챙겨야 가능한 것처럼 이 토템도 기본 소환 제한이 1개입니다. 하지만 잘 보면 바알 선대 대전사는 최대 2개의 토템 소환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이 옵션은 단순히 충전된 바알 선대대전사를 2개 동시에 소환할 수도 있지만 바알 선대대전사가 아닌 다른 종류의 토템도 하나 소환이 가능하게 만듭니다. 동시에 바알 선대대전사를 2개 소환해도 근접피해 증폭은 중첩이 안 되니 의미가 없는 거죠. 이게 무슨 소리야 싶으시죠? 그냥 단순히 바알 선대대전사는 토템 추가 설치 가능 플러스 1 이런 옵션이 없더라도 기존 한 개의 토템이 아닌 2개의 토템을 동시에 소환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말로는 어려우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캐릭터는 지금 선대의 수호자, 바알 선대 대전사 두 개의 토템을 가지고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일반 선대 대전사를 소환하고 선대의 수호자를 소환하면 먼저 소환한 선대 대전사가 없어지고 선대의 수호자가 소환됩니다. 반대로 해봐도 마찬가지죠. 동시에 한 개의 토템만 소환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바알 선대 대전사와 선대의 수호자를 동시에 쓰면 다릅니다. 지금부터 DPS와 화면 좌측 상단의 구석 버프창을 보시면 확인이 가능한데요. 토템 두 개가 동시에 소환되며 선대의 수호자로 공속 증폭, 바알 선대대전사로 근접피해 증폭이 동시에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선대의 수호자는 저런 것도 있구나 하고 넘어가기엔 굉장히 큰 버프 효과를 주는데요. 공격속도 20% 증폭, 이걸 굳이 비교하자면 무려 버서커 계열의 철밥통인 광폭, 버서크 gem의 공격속도 증폭과 동일한 수치입니다. 그런데 조건부 지속시간인 광폭보다도 사실상 더 긴 지속시간인 12초간 공격속도 20% 증폭이라니, 이거는 꼭 써보세요. 이 영상을 보고 써봤는데 성능이 안 좋다 라고 하시는 분은 제가 단언컨대 없으실 겁니다.
다음은 모든 빌드 통합 버프 추천입니다. 이곳에 설명할 gem들은 밀리면 자부심, 활쟁이면 증오, speller면 열광처럼 기본 옵션은 마나 점유를 통한 오라로 이루어져 있는데 바알이라는 옵션이 붙으면 몹 처치 시 충전되는 방식으로 몇 초간 지속되는 강력한 버프를 얻을 수 있게 해줍니다. 첫 번째는 부정함 시리즈입니다. 이 버프들은 바알 버프들인데 보스전 한정으로 사용해도 좋고 매핑 중에 꾸준히 사용한다고 해도 두세 번 이상 사용 가능한 수준입니다. 불의 부정함은 적의 화염저항 무시, 번개의 부정함은 적의 번개 저항 무시, 얼음의 부정함은 적의 냉기 저항 무시입니다. 중요 추가 팁으로 감시자의 눈 분광주열에 있는 원소의 순수함이 아닌 불, 번개, 얼음의 순수함 옵션은 해당 원소의 부정함을 써도 적용이 됩니다. 아무도 안 쓰는 옵션을 유효하게 챙겨갈 수 있는 수단도 가능하죠. 다음은 바알 가속, 은총, 명상, 단련입니다. 사실상 이 버프들도 군단 encounter, 역병맵 보스 출현, 맵 보스, 변형 보스 정도의 상황일 때 아무데나 꽂은 상태로 잡몹만 몇 마리 잡아주면 충전돼서 매번 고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한데요. 은총, 명상, 단련은 빌드에 따라서 무쓸모 옵션이 되기도 하지만 바알 가속 하나만큼은 강력 추천합니다. 이동속도, 공격속도, 시전속도를 싫어하는 캐릭은 이 게임에 어디에도 없으니까요. 다음은 부자용 남는 홈 활용법입니다. 사실 이 게임은 앞서 말한 대로 주 공격기, 버프, 생존기를 모두 챙긴 상태로 젬칸이 남는 빌드가 많은데요. 그럴 경우 제가 생각하는 그 젬칸을 활용할 수 있는 가장 효율이 좋은 방법은 바로 심연 홈입니다. 레어 아이템을 광산의 공허의 화석으로 접미사에 심연 홈 보유라는 옵션을 띄우면 아이템에 명계의 조임새에 있는 홈처럼 눈주얼을 착용할 수 있는데요. 눈주얼은 기본적으로 에너지 보호막, 최대 생명력이 붙으면서 불경한 힘, 맹공, 차원 능력, 플랫 데미지, 최근 공격 시 추가 버프와 같은 강력한 옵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레어 허리띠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명계의 조임새밖에 안 쓰는 이유도 눈주얼을 쓰기 위해서죠. 제가 예전에 심연홈 투구를 제작했던 영상이 있는데요. 심연홈 장비는 그때와 지금의 제작법이 달라진 게 없으니 한번 보고 가시죠. 약간 새로운 서버로 들어가면서 약간 리프레시 하면서 한 방에 처음으로 제작 시도하는 뉴비인데 한 번에 떠서 원래 다들 그렇게 뜨는 줄 아는 그런 레파토리로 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약간 그 느낌이에요. 지금 이번에 안 뜨면 시백 날리는 건데. 오. 자, 갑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템창을 비워놓고 공허의 화석 갑니다. 옵션 방어를 하려면 4칸짜리 공명기가 필요하고 부식이랑 분광 넣으면 원소 속성 부여 없음, 중독 혹은 출혈 속성 부여 없음. 요게 두 개가 방어가 돼요.
떴어, 떴어, 떴어. 떴고, 아, 저놈의 능력치 요구사항 감소 참 불편하다. 투구만 만들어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투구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네요. 잘 보셨나요? 공허의 화석 가격은 예전보다 지금이 싸지만 지금도 개당 70카오스가 넘는 수준이네요. 이제는 3옵션이 자연산이어야 해서 저것과 같은 투구를 띄우려면 접두의 생명력, 전미의 주변에 적이 받는 물리피해 9% 증가, 심연홈 1개 이렇게 나와줘야 하네요. 오죽했으면 조련홈, 돈연홈, 액연홈 이런 말까지 있을 정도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빈 홈 활용법을 다뤄봤는데요. 숙련자분들 기준엔 이미 이 영상에 다룬 내용을 모두 알고 계셨을 테지만 최근 다루는 영상들은 입문자에서 중급자 사이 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내용들에 대해 다루는 중입니다. 이 영상을 엑자일 입문에서 중급자분들에게 올립니다. 아참, 그리고 요즘엔 직접 빌드를 짜보시는 유저분들이 많아져서 그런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밀리뿐만 아닌 여러가지 빌드들에 대한 궁금한 점을 채널 카톡이나 이 영상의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밀리, 활쟁이, 스펠러, 소환수편으로 나눈 정복자 베이스 핵심 옵션 요약 영상 업로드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